Ah, Welcome to Mobile Legends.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All troops deploy. Oh, I have to be strong enough to shelter no, my people. Icefield Warriors, Dishonored the name you gave me. Oh, you're a man, strength comes from everything he wants. 그걸 견제를 계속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ll carry my faith 보셨습니까, 여러분. 이게 바로 뭐뭐 모아 뭐하겜입니다, 모아. 모아 이 여러분. 에이. 당 지켜 지켜. 어, 지켜. 저 아, 머리통 깨버렸어. 레피. 여기 한명있다 여기. 있다. 여기. 어? 오케이, okay. 뭐야? 이거 뭔 얘기야? 이게 야 튀어 때리고 튀어. 이럴 필요가 없다 이렇게 하면 어쩐지... 아, 오면은? <웃음> <웃음> 어, 뭐야, 나 이거 살아 돌아올 줄 몰랐는데. 솔직히 이거, 아이고. <laughs> 솔직히 방금 거 좀. 살아돌아갈 줄 몰랐는데 괴롭히롭히성데했어했어요하고 있어 무지 t 괴롭히고 있습니다 어 뭐야 아이고 원 r i o r I d 뭐야 완전 발라 먹었네. 이게 완전 발라발라발라 먹었네. 고속 방해 습니다어 t c h 어 아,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밀어버릴. 밀어. 밀 밀어. 어어 뭐야? 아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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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 블루디가 the... 세긴 세 아 근데 원딜 너무 너무 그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음. 복수해야 돼 이거. 아하. 아, 이거 또 죽게 생겼네, 저거. 레일라 너무 아하, 레일라 너무 <laughs> 레일라 너무 너무해. 너무해. i a b e i f u l b e a t i b e i f u l beautiful, b e a t i f u beautiful, beautiful, e t i l b e a u t e a t i f u l e a u i f l b e a l l b e e a f t i e a w o 그놈 잡아라. 그놈 잡아라. 그놈 저, 잡아라저저연 어이구 약간, 빠당은 그, 손오공. 손오공이랑 콜라보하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 손오공이랑. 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면다 너무 과혹합니다. 저에게도 와이씨, 와 아니야, 다왔어 장난 그만하고 좀 제대로 해야 될것 같아요. 이제 장난을 그만하고요 어, 너무 장난쳤습니다. 진짜 불매 먼저 가고, 그리고... 요... 오데트랑 같이 다니면서 문방 해야 되겠어요. 오데트 지켜야 되겠어요. 오데트 따라다니면 이깁니다. 레일라나 오데트 따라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오데트 없을 땐 레일라. 오데트 지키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어! 어. 오케이, 우대 뜨가 우대 뜨가 사냥 할 기회 를 줘야지. 우대 좋아요. 네, 이니 시 아주 기가 막혔 습니다. 어그로, 어그로의 달인 힐다, 어달, 어그로의 달인 힐다였습니다, 예, 여러분. 어글다, 어글다. 오, 다, 다 와, 다 와. 커먼 요. 베이베. 약간, 약간 주춤거리면 안 돼요. 약간 주춤거리는 순간, 오, 어, 어, 원딜 지켜야 돼. 요 제가 어그로를 끌겠습니다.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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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싸워, 어그로. 좋죠. 이것이 바로 어그로의 다리. 우리 애들이 잘해. 왜 그러냐면 내가 딱 물린 물릴 때딱 들어오잖아. 애들이 나한테 시선 다 오지게 끌렸을 때딱 들어오잖아, 애들이. 이게 바로 팀워크. 오늘 처음 본 사이지만, 원만님 빼고 오늘 처음 본 사이, 아니, 원만님도 오늘 처음 본. 처음 본 사이지만, 어, 이게 바로, 나도 모르게 이니시가 됐지만, 물려서 이니시, 물려서 이니시, 물리는 것도 이니시에요. 잘 물려야 돼. 딱 우리 애들 있는 거 보고선, 우리들 궁 있는지 보고선 이겠다 어, 우리 자, 리타님 방송 타고 있습니다. 분발하셔야 됩니다. 분발하셔야 돼요. 뭐다? 야. 오케이 덮쳐 오케이 덮쳐. 덮쳐 덮쳐 빠당님 덮쳐 뭐야 빠당님의 아아 아! 오케이 오오 오케이 이것이 바로 어그로 아그로 아그로의 달인 어그로의 달인 히르다 어글 어달 어달 길다. 나잡아보러. 어 원딜 원딜 보호 어, 이겼어요. 이겼어요.